네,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카메라 켜주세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국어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1단원 작품 속의 나 배워오고 있죠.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걸 배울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오늘의 학습 목표 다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작품 속 인물의 삶과 자신의 삶을 관련지어 말할 수 있다. 자신이 꿈꾸는 삶을 작품으로 표현할 수 있다. 네, 좋아요. 큰 목소리로 잘 읽어주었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수업하러 갈 건데, 오늘 새로운 내용을 배우기 전에 먼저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떠올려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4권의 책을 읽었죠. 그리고 책 속의 등장인물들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네, 선생님이랑 멘티미터에 공유해서 알아보는 활동을 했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 어떤 인물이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었는지 빠르게 떠올려보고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의병장 윤희순에 나왔던 윤희순. 윤희순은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었죠? 네, 정의, 용기, 열정, 평등, 애국 이런 가치를 윤희순은 중요시했었고요. 허련은 끈기, 성실, 열정, 정직, 도전 이런 가치들을 중요하게 여겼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소방관이었던 경민이의 아버지는 봉사, 생명 존중, 끈기, 사람들의 안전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고 우리 이모의 꿈에 나왔던 상수리는 성실, 성공, 끈기를 중요시 생각했었어요. 자, 그러면 어기는 어떤 가치를 중요시 여겼을까요? 네, 어기는 도전, 용기, 희망을 중요시 여겼고요. 퐁은요? 네, 그렇죠. 퐁은 행복, 열정, 즐거움을 중요하게 생각했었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모는 자아, 용기, 즐거움을 중요하게 여겼었어요. 자, 우리 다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들 머리에 다시 떠올렸죠? 우리 머릿속에 가지고 있는 거죠? 네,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선생님이랑 먼저 활동을 두 가지를 할 건데, 그중에 첫 번째 활동 먼저 소개해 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오늘 할 첫 번째 활동은 나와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등장인물 소개하기 활동이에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7명의 등장인물을 보았고 등장인물이 어떤 가치관을 가졌는지 확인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 인물들 중에 나와 가치관이 비슷한 인물을 선택을 하고 그 인물을 소개하는 글을 간단하게 쓸 건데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우리 패들렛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나와 비슷한 가치관을 가진 인물을 소개할 때 들어가야 할 내용은 먼저 첫 번째, 내가 소개할 인물은 누구인가요? 그래서 첫 번째, 내가 소개할 인물을 써주고요. 두 번째, 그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인물이 추구하는 가치를 써주는데 이 가치는 내가 이 인물과 가치관이 비슷하다고 생각했던 그 가치를 써주면 돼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인물을 선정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내가 이 인물을 왜 선택을 했는지, 인물과 나의 가치관이 어떤 면에서 비슷했는지 그 이유를 써주세요. 자, 우리 예시 한번 볼까요? 자, 먼저 첫 번째, 내가 선택한 인물은 상술이래요. 그리고 상술이가 추구하는 가치는 성실, 끈기, 성공이라고 적어주었어요. 그리고 이 인물을 선정한 이유에는 나도 상술이처럼 내 꿈을 위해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또한 나는 모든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상술이와 나의 가치관이 비슷하게 생각했다라고 그 이유까지 써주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패들렛에 1번, 2번, 3번의 내용을 담아서 등장인물을 소개하는 써줄 건데요. 자, 먼저 선생님이 패들렛 링크 채팅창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네, 요거 링크 눌러서 들어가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QR코드 인식해서 패들렛 들어가도 됩니다. 네, 활동 시작할게요. 네, 자, 우리 패들렛 작성 어느 정도 다 한 것 같으니까 일단 다 한 친구들은 줌으로 들어와 주고요. 못한 친구들은 계속 작성해도 좋아요. 자, 네, 친구들이 이렇게 패들렛을 쭉 작성해 주었는데요. 자, 우리 그러면은 혹시 저는 이런 인물과 가치관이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 이유는 뭐예요? 라고 내가 쓴 내용을 발표해 줄 친구 있을까요? 아, 네, 좋아요. 우리 다이애나 친구가 손을 들어주었어요. 네, 그러면 우리 다이애나 발표 다 같이 들어보도록 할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네, 다이애나는 어떤 인물을 선택했을까요?
아, 그랬군요. 네. 다이애나는 상술이라는 인물을 선택을 했대요. 자, 그러면 그 이유는 뭐였을까요? 아, 그랬군요. 네, 우리 다이애나는 상술이가 내 꿈을 가지고 노력하는 모습, 그리고 성공하고 싶어 하는 게 자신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자, 우리 발표 잘해준 다이애나에게 박수. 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다이애나처럼 상수리를 선택한 친구가 또 있을까요? 상수리 선택한 친구 손 들어볼까요? 아, 이렇게나 많은 친구들이 상수리를 선택했군요. 네, 그러면은 상수리를 선택했는데, 저는 다이애나랑 이유가 조금 달랐어요. 저는 이런 이유로 선택했어요. 있을까요? 아, 우리 소희. 좋아요. 소희는 어떤 이유로 상수리를 선택했나요? 그랬군요. 같은 인물을 선택했지만 그 이유는 달랐어요. 네, 이렇게 같은 인물 속에도 다른 가치에 중점을 두어서 네, 파악을 할 수가 있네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 첫 번째 활동은 여기까지 하고 선생님이랑 두 번째 활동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두 번째 활동은 나만의 가치 행성 만들기 활동인데, 우리 이 활동과 관련해서 선생님이 게시판에 활동지 올려놓고 미리 활동지 준비해오세요 라고 얘기했었죠. 자, 우리 친구들 활동지 다 가지고 왔나요? 네, 우리 활동지 선생님이 확인할 수 있게 카메라에 이렇게 한번 비춰줘 볼까요? 네, 좋아요. 우리 다들 활동지 잘 준비해 왔네요. 네, 그러면 활동지 보면서 선생님 설명 같이 들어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 활동지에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라고 첫 번째 질문이 있고요. 밑에 보기 상자가 있어요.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이 가치를 좀 더 쉽게 생각할 수 있도록 보기 상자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보기 상자에 있는 가치여도 되고요. 선생님, 저는 보기에는 없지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가치를 써주어도 좋아요. 자, 우리 먼저 보기 상자의 가치 다 같이 쭉 읽어볼까요?
네, 우리 보기상자 같이 읽어보았는데 보기상자에서 혹시 모르는 가치가 있을까요? 모르는 가치 있으면 질문해주면 지금 선생님이 답해줄게요. 네, 없나요? 혹시 활동을 하다가 모르겠으면 채팅창을 통해서 물어봐도 좋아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첫 번째에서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를 선택을 하고요. 두 번째 여기 네모칸에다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드러나게 나만의 행성을 표현을 하는 스케치를 그려볼 거예요. 자, 우리 여기다 스케치하고요. 실제 행성은 캔바를 통해서 만들도록 할 겁니다. 스케치는 그래서 간단히 해줘도 좋아요. 자, 선생님이 예시 먼저 보여주도록 할게요. 짠! 우리 인사이드 아웃 봤나요? 인사이드 아웃에 라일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와 라일리의 성격으로 구성된 섬들이 있어요. 선생님 세 가지 가져왔는데 가족섬, 정직섬, 우정섬을 가지고 왔습니다. 라일리는 가족, 정직, 우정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나 봐요. 우리 가족섬부터 보면은 이렇게 가족들이 서로 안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정직섬에는 이렇게 판사봉이 들어가서 정직이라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네요. 또 여기 보면은 저울도 있어요. 자, 또 우정을 보면은 여기 친구랑 같이 있는 모습, 하트, 그리고 즐거움을 표현하는 이런 별 같은 것들이 있네요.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나의 가치를 섬이나 행성으로 표현을 해볼 거예요. 자, 선생님이 또 예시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선생님이 만든 예시인데요. 자, 선생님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가치는 봉사, 행복, 사랑이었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봉사를 나타내도록 이렇게 손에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조각상을 만들어서 행성에 넣었고요. 또 행복을 뜻하는 세이클로버와 사랑을 뜻하는 하트로 만든 나무도 넣어줬어요. 또 선생님이 좋아하는 꽃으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주었답니다. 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나만의 행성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먼저 활동지 작성하고 활동지 다 작성하면은 패들렛에 내가 작성한 활동지 올려주세요. 자, 그리고 선생님이 지금 채팅창에 캔바 링크도 보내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활동지 다 작성해서 패들렛에 올린 후에 캔바 링크로 접속해서 제작해주면 됩니다. 네, 다 만들었어요 하면은 저장해서 패들렛에 올려줘야 하는데요. 자, 지금 선생님이 어떻게 저장하는지 설명해 줄게요. 자, 오른쪽 맨 끝에 보면 여기 공유 버튼 있어요. 공유 버튼 누르고 다운로드 누르세요. 다운로드 누른 다음에 우리 파일 형식은 이미지, JPG라고 되어 있는 이미지로 바꿔주고 다운로드 누르면 저장이 됩니다. 우리 저장한 후에는 패들렛에 와서 선생님처럼 이렇게 내가 중요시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그리고 나의 가치를 소개하는 내용을 같이 써가지고 패들렛에 게시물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활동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활동 못한 친구들은 쉬는 시간이나 아니면 끝나고 시간 남을 때 계속 해주도록 하고요. 일단은 우리 모두 줌으로 돌아옵시다. 네, 줌으로 돌아와서 카메라 켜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내가 만든 행성 발표해 줄 친구 있나요? 발표해 줄 친구 있으면 손들기 눌러주세요. 자, 윤정이, 좋아요. 윤정이가 발표해 볼게요. 네, 윤정이의 행성 선생님이 먼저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윤정이가 발표를 아주 잘해주었어요. 자, 우리 윤정이에게 박수! 네, 우리 오늘 선생님이랑 작품 속 인물의 삶과 자신의 삶을 관련지어 말해보는 활동을 했고요. 또 내가 꿈꾸는 삶을 행성으로 표현해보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활동을 통해서 나의 가치관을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번 시간에 생각했던 나의 가치관을 앞으로 잘 다듬어 가서 멋지게 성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가도 좋아요.